지금부터 김포외고 2021학년도 자기주도학습전형 사회통합전형에 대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사회통합전형은 일반 전형 전형 방식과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는 사회통합전형 소개와 대상별 자격기준, 자격조건 관련 제출 서류에 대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사회통합전형이 무엇인가요?
사회통합전형은 기회균등 대상자, 사회다양성 대상자로 크게 나뉘고요. 1순위인 기회균등 대상자는 경제적 배려 대상자 및 국가보훈 대상자 자녀가 있고요. 그리고 2, 3순위인 사회다양성 대상자로는 다문화 가정, 면단위 소재지 중학교, 세자녀 이상, 부사관 자녀, 한부모 자녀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과 함께 소득분위 8분위 이하의 조건을 만족하셔야 됩니다.
사회통합전형으로 지원할 경우 혜택은 무엇인가요?
1순위의 경우에는 경제적 지원 대상자로 다음과 같은 학비 지원을 받습니다.
사회통합전형 1순위 기회균등 대상자 범위는 어디까지인가요?
1순위 기회균등 대상자는 먼저 국민기초생활수급자 또는 그 자녀에 해당하고요. 그 다음에 기준 중위소득 50% 이하 가구, 구 차상위 계층으로 해당합니다. 그리고 국가보훈 대상자도 그에 해당하고요. 한부모 가족 보호 대상자 자녀로서 수급권자에 해당하는 학생들이 지원 가능합니다. 그리고 중위소득 60% 이하 가구 차차상위 계층도 지원 가능하고요. 그리고 중학교장에 추천을 받은 학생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여섯 번째 있는 학교장 추천 학생을 제외하고는 각 대상자별로 해당 증명서를 발급하셔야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작년까지는 차상위 그리고 차차상위 계층의 경우에는 의료보험료로 지원할 수 있었지만은 이제 증명서 발급이 가능한 학생들만 지원 가능합니다.
사회통합 2, 3순위 사회다양성 대상자로 지원할 수 있는 범위는 어디까지인가요?
일단은 2, 3순위 사회 다양성 대상자로 지원하고자 한다면은 소득을 보셔야 됩니다. 소득분위 8분위, 다시 말해서 기준 중위소득 160% 이하 가구에서 자녀가 지원할 수 있는데요. 그것을 만족한다면은 아래에 해당하는 학생들이 지원할 수 있습니다. 주로 본교에 지원하는 학생들은 다문화 가정 자녀, 면단위 소재 중학교 졸업 예정자, 세자녀 이상 다자녀 가정, 준사관, 부사관 자녀, 한부모 자녀에 해당하고요. 그 밖에도 다른 조건에 해당한다면은 지원하셔도 좋겠습니다.
일단은 그 세 자녀 이상 다자녀 가정의 경우에 만약 5인 가족 기준으로 한다면은 약 31만원 이하의 월 건강보험료를 납부한 가정만 지원할 수 있고요. 그것들은 부모 합산한 금액입니다. 그것을 자세하게 표로 다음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소득 8분위 기준 중위소득 160% 이하인 가구의 기준은 무엇인가요?
일단은 소득분위 8분위 기준을 판단하는 월 평균 납부 건강보험료 기준을 확인하면은 아래 표와 같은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세 자녀 가정에 5인 가구다, 5인 가구다고 하면은 만약에 아버님이 직장 가입자다, 그리고 어머님은 주부이시다고 하면은 그 직장 가입자 금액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월 31만 1,116원 이하로 납부하신다면은 지원 가능하십니다. 만약에 지역 가입자로 지원하셨으면은 그 지역 가입자 보시고요. 그리고 어머님, 아버님 따로따로 내시는데 아버님은 직장이고 어머님은 지역이라고 한다면은 혼합 32만 6,561원을 1원 이하로 그 납부를 하신다면은 지원 가능하십니다.
가구 구성원은 어디까지 해당하나요?
일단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부모와 그리고 그 이촌 이내의 형제 자매이고요. 그 밖의 사항들에 대해서는 조금 복잡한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전화 상담을 통해서 상담해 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한부모 가정의 경우에도 부모의 건강보험료를 모두 합산해야 하나요?
일단은 이혼으로 인한 한부모 가정의 경우가 문제인데요. 이 경우에는 건강보험 자격 확인서상 지원 학생이 피부양자로 등록된 부 또는 모의 건강보험료 납부 금액만을 산정합니다. 그래서 부모님 두 분 중에 한 분에 대해서 그 금액을 본다는 거죠. 이제 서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사회통합전형은 서류가 가장 중요합니다. 아무리 어떤 조건이 된다고 하더라도 그 해당하는 서류를 발급할 수 없다면은 지원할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사회통합 전형을 위해 제출해야 하는 서류는 무엇이 있나요?
공통적으로 제출해야 될 서류입니다. 가족관계 증명서를 한부 제출하셔야 되는데 그것은 부모 기준으로 발급하시면 되겠고요. 두 분 중 한 분 기준으로만 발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민등록 등본 한 부, 사회통합전형 대상자 학부모 확인서 및 학교장 추천서도 별도 양식이 있는데 이것은 저희 인터넷으로 지원한 이후에 출력이 가능하니까요. 간단한 서명과 학교장 직인만 있으면 된다는 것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학부모 확인서 및 학교장 추천서는 무엇인가요? 추천을 받아야 하나요?
방금 말씀드렸던 학부모 확인서 및 학교장 추천서입니다. 이렇게 견본 양식을 본다면은 간단하게 학생이 이러한 어떤 전형에 대해서 사실과 다름이 없다라는 부분만 인정하고 서명하시면 되겠고요. 그것에 대해서 학교장이 검토가 됐다는 직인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추천서 양식은 아니라는 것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1순위 학교장 추천 학생의 경우에는 학교장 추천위원회로 구성해서 심의해야 되는 건데 요 학교장 추천서와는 별도로 작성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1순위 서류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초생활 수급자 자격 확인 서류는 무엇이고 어디서 발급하나요?
수급자 증명서는 아마 아시겠습니다. 아마 수급 대상자 분들은 다 아시지만은 수급자 증명서는 구청 및 주민센터에서 발급이 가능하시고요. 학교에서 발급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생계급여와 의료급여가 체크가 되어 있어야지 기초생활수급자로 해당할 수가 있습니다.
한부모 가족보호 대상자 확인 서류는 무엇이고 어디서 발급하나요?
3순위의 한부모 가정과는 구분되는 그 대상자입니다. 이 경우에는 한부모 가족 증명서를 발급할 수 있고요. 수급자에 해당하는 거죠. 그래서 그 주민센터, 구청에서 요 한부모 가족 증명서를 발급하시면 되겠습니다.
법정 차상위 계층 자격 확인 서류는 무엇이고 어디서 발급하나요?
차상위 계층의 경우에는 다양한 증명서를 발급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법정 차상위의 경우에는 건강보험 공단이라든지 아니면 구청 주민센터에서 각각 서류들을 받을 수 있는데요. 본인 부담 경감 대상자 증명서, 자활급여, 장애수당, 장애연금, 우선 돌봄 대상자 확인서 등을 발급하시면은 법정 차상위 계층의 자격으로 지원할 수 있고요.
중위소득 50% 이하 구 차상위 자격 확인 서류는 어디서 발급하나요?
중위소득 50% 이하를 증명하기 위해서는 수급자 증명서를 발급하시면 됩니다. 기초생활수급자와 같이 주민센터에서도 발급이 가능한데요. 이때는 교육급여 수급자에만 해당할 경우에 이 중위소득 50% 이하 가구가 됩니다. 그리고 이 중위소득 50% 이하 가구는 중학교에서도 이 수급자 증명서를 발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중학교에서 발급하는 것이 더 간편하기 때문에 그 부분들에 대해서 추천드립니다.
중위소득 60% 이하 구 차차상위 자격 확인 서류는 어디서 발급하나요?
중위소득 60% 이하, 그러니까 구 차차 상위 계층도 이러한 어떤 확인 서류들을 이제는 발급을 하셔야 됩니다. 요것은 중학교에서만 발급 가능합니다. 그래서 중학교에서 발급하셔가지고 제출하시면 되는데, 요 이름은 교육비 지원 확인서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생긴 양식의 교육비 지원 확인서를 발급하셔서 제출하신다면은 중위소득 60% 이하를 증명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2, 3순위에 해당하는 서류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 2, 3순위에 해당하는 서류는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간략히 공통적인 서류만 보겠습니다.
사회통합전형 2, 3순위 지원 시 제출해야 할 서류는 무엇인가요?
일단은 소득분위 8분위 이하를 증명하는 서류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족관계 증명서, 주민등록등본, 사회통합전형 대상자 학부모 확인서 및 학교장 추천서는 1순위와 동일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건강보험 자격 확인서를 한번 제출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건강보험 납부 확인서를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납부 확인서는 최근 10개월의 평균액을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최근 10개월의 납부 내역이 보일 수 있도록 출력하셔야 됩니다.
건강보험 자격 확인서 대신 자격득실 확인서를 제출해도 되나요?
건강보험 자격 득실 확인서를 제출하면은 필요한 사항들이 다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건강보험 자격 확인서를 출력해서 제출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격 확인서는 건강보험증 사본을 보완하기 위한 서류로서 전가족을 확인할 수 있어야 되고요. 만약에 전가족이 나오지 않는다면은 해당하는 분, 다른 분의 어떤 건강보험 자격 확인서를 다시 또 발급을 해서 두 부를 제출하셔야 됩니다. 단 자격 취득일이 최근 10개월 이내에 발생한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자격 득실 확인서를 제출하셔야 된다는 것, 그러한 부분들 좀 유의해 주시기 바라고요. 2020년 2월 1일 이후에 자격 취득의 경우에 해당합니다. 그 밖에 그 자격 조건별로 서류들은 저희 전형 요항을 잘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궁금하신 사항들은 바로 저희 직통전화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070-5210-6637로 해주시고요. 만약 전화를 받지 않으면은 수업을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요. 교무기획부로 전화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